자, 계속해서 대한민국 역사상 사상 처음으로 리듬 체조에서 금메달에 도전하는 손연재 선수의 경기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입니다.
다시 남동체육관입니다. 자, 두 번째 로테이션 덩선혜 선수의 이제 후프 연기 순서입니다. 자, 후프에서 어제 17.633의 점수를 받았던 덩선혜인데요.
네, 아까 리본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리본에서는 17.483.
약간 서두르는 모습입니다.
네.
네, 밸런스 간도.
밸런스감도 깨끗했고요.
네.
이 선수의 특기인 점프.
네, 밸런스 좋았습니다. 지금 후프를 사선으로 던지고 하는 DER 난도 잘했습니다.
네.
주특기인 복합 피봇 잘했고요.
조금 흐름이 끊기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앞부분에 살짝 서두르는 모습이었는데 안정을 약간 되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균형 상실이 있었습니다.
아, 홉이 나왔습니다.
네.
네. 저렇게 혼합 피봇에 홉이 나오면 추가 점수가 부여가 안 되고요. 뒤에 피봇은 인정을 못 받겠습니다.
네. 어제보다는 오히려 조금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네, 약간 서두르는 모습입니다. 네, 마지막 DER 좋습니다.
네. 자, 리본에 이은 덩선웨의 후프 연기를 보셨습니다. 자, 이 덩선웨가 가장 손연재 선수를 위협하는 선수인데요. 덩선웨의 후프 점수는 17.583입니다. 어제보다도 조금 부족한 점수.
네.
덩선웨의 후프 연기까지 보셨습니다.
약간 서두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로테이션 두 번째까지는 손연재가 1위, 덩선웨이가 2위, 세드류코바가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동체육관입니다.